얘들이 어, 끝동을 이제 이렇게 노랗게 되니까 뭐 안, 안 자르도 되긴 되는데 옛날에 이렇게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하고 이제
끝동 잘라야 돼? 나눠서 담아?
왜 그러면 이게 내가 해보니까 데쳐 보니까 나무를 데쳐 보니까 쫄꼬지하고 쫄꼬지가 좀 오래 걸리더라고.
어,
그래갖고 내가 쫄꼬지는 이제 쫄꼬지대로 이제 나중에 하고
어,
그거 먼저 그 안 쫄고 줄기 먼저 엮고 이제 잎사귀는 그 나중에 이제 엮는 거지.
어.
이것도 뭐 금방 끄집어내. 이거 다 한 다 됐다. 금방 죽거든. 어. 미국 끓여놓고 두 숟가락 또 빼고 마늘 네 숟가락, 아, 세 숟가락만 넣자. 참나물이라 갖고 하나, 둘, 한 아홉 개 되겠, 되겠지?
응.
아홉 개. 내 생각할 때는 아, 한 아홉, 열 개 되겠다. 그지? 열 개. 그다음에 요것도 한 두 숟가락 이렇게 갖고, 자, 응. 똑바로 말해라.
좀 짜요.